내가 모르고 이십구 분 정도 하고 있었어. X의 타임. X방에서는 J의 방, 아, J의 방에서 X가 나왔어. 의심스러운걸. 아, M이 뭔가 Y? X는 헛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는 절대 그곳에 설 수 없을 거야. Y랑은 그 시간에 약속을 잡았다. 그를 막기로. 하지만 Y는 내 말을 들은 채도 안 한다. 그는 쪽지만 남긴 채 사라졌다. 자신이 혼자 막겠다며 같이 막으려면 이 쪽지에 담긴 시간을 알아오랬다. 알 수 없는 녀석이다. 쪽지를 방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찾아보자. 아, 이래서 찾아보도록 시작한 거네. 이게 왜 여기서 발견되는지. M의 방에서 발견됐어. 저기 앞에 물이 있는 거는 알겠는데, 아, 여기에 물이 있었구나. 각 방의 책을 모두 회수한 뒤 위로 올라가자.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지만 시련을 받다가 이, 점점 제, 제 초심을 잃게 된 그런 탈출맵이에요. 이거 어떻게 막아두는지 궁금하다. 나도 하고 싶다. 모루랑 해보려는데 이거 어떻게 두 개 다 놨지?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 꽤 높네요. 엄청 높다. 여기가 시련의 탑이면 좋겠다. Y의 방. 아직 Y의 방을 못 가봤으니까. Y의 시간을 입력하라. 아, 여기서 푸는 게 Y의 시간을 입력하라는 내용이지? 일단 J는 난 그 자리에 설 것이다. 반나절. 시간? 그 시간이 뭔데 도대체? 난 그 자리에 설 것이다. 반나절. 계획, 반나절, 시간, 그날. 맞나?
반나절. 시간? 그 시간이구나. 그날이 아니고. 그 시간. 그러니까 제이의 시, 시, 시각적으로 보면은 난 그 자리에 설 것이다. 무조건 설 것이다. 이 계획이 변하지 않는다. 제이가 내 말을 이해 못한 눈치다. 반나절이 지나면 그도 알아채겠지. 제이의 시각적. M은 X를 필사적으로 막으려 하고 있고 M은 나에게 도, 했지만 반나절 늦게 막으려고 한다. 그 시간이면 이미 늦는다. 반나절. 반나절이라면 도, 반나절? 끝과 시작이 동시에 맞물리는 열두 시간. 그 시각을 말하는 것 같은데? 끝과 하지만 그 반날이라면은 아, 내가 브금을 못 틀어놨지. 음, 음, 일 점 칠 점 이에 했었지. 그가 말한다. 반나절이 지난다. 반나절. 아니 도대체 무슨 계획? 반나절 그 시간. 끝과 아니 그 시간에 약속을 잡았대. 하지만 말도 안 했대. 끝과 시작이 동시에 맞물리는 시간이 열두 시간이에요? 왜냐면 우리말로 하면 열두 시겠지. 반나절 더 늦게. 더 늦게 말하지면 너무 늦잖아. 그, 그, 그래서 Y의 시간을 입력하라. Y는 그 시간. 반나절, 반나절이 늦다면 여섯 시간 늦겠다는 건가? 반나절이 세 시였나? 어, 모르는데? 내, 내 추리가 아닌데 이건? 뜯을게요. 뜯을게요. 저에게 기회를 주세요. 몇 시야? 한 시, 두 시, 세 시. 헐? 반나절이 늦으면 세 시였어? 끝과 시작이 여기선 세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뭘 말하는 거야? 내가 이해를 못하겠는데. 설마 세 시 몇 분이라고 안 하겠지? 설마. 읍자녀? 한 시, 두 시. 봐봐요. 하나, 둘, 셋. 둘, 셋. 내가 뭘 잘못했을까, 여기서? 음, Y의 시간이 세 시라고 됐는데 회로가 잘못됐니? 꺼졌잖아. 음, 역시 회로가 잘못돼 있었어. 음, 그렇지. 회로가 잘못돼 있었어, 너네. 내가 그 회로를 고쳐주겠어. 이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아이, 나무 덥나? 어이, 나 떨어질 뻔했어. 아휴, 내가 이 회로를 고쳐야 돼, 이걸? 어이, 무서워라. 얘랑 얘랑 연결하게. 꼭 이런 걸 제가 해야 돼요? 두 개만 필요하니까. 음, 맞지? 회로가 잘못된 거겠지? 가보자 한번. 갈 곳도 없고 저기는 못 가고 여기도 못 가는 곳. 더 올라가야겠네 이제. 회로도 대략 고친 것 같으니까 올라가고. 소리가 안 들려서 몰랐는데. 왜 소리가 안 들리나?
X의 방. X. X타임. 끝과 맞물리는 시간 열두 시. 맞는지 확인 좀 할게요. 아니면 이게 소리가 안 나니까 잘 모르잖아요. 이게 열두 시가 맞을 거예요. 끝과 하니까. 와이씨 무서워. 음, 맞네. 난 내가 틀릴까봐 걱정해가지고 왔는데. 맞는 거 보면 됐고 또 다시 올라가면 되겠죠? 여기 구름이 꼈네요. 풍경 이쁘다. 음, 나도 노래 잘 부르고 싶다. 아, 구름 너무 이쁘다. 지나가는데. 끝났나? 는 아니네. 음, 어떻게 해야 빨리 찾지? 음. 아, 여덟 시 오십 분이었구나, 지금. M. M은, 아, 존재 있었구나. M의 시간은 필사적으로 맞추겠지만 반나절 늦었다. 도대체 뭐야? 세 시. 맞을까? 아, 구름 꼈다. 맞네? 난 또 내가 또 틀린 줄. 이게 소리 안 나니까 진짜 틀린 줄 모르겠다. 그 다음에 J. 제이스의 타임. J. 계획. 계획? 난 모르는데. 볼 거예요. 전 볼 거예요. 계획. 반나절을 말하는 건지 그 계획, 계획? 계획이 열두 시잖아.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계획이라고 말했지 더 이상 말하지도 않았고. 안 그래요? 이게 왜 이거야? 아이, 놀래라. 위에는 없고 밑에 봅시다.
아이, 무서워라. 하나, 둘, 셋. 둘, 셋. 십이. 아니지. 육, 칠, 팔, 구. 아홉 시야? 그 계획이? 헉! 놀래라. 창고 방에서, 창고 방해 쪽에서 문 열린 소리가 났다. 그곳으로 가보자. 아, 목소리가 제대로 안 된다. 창고방. 나 싫다 이런데. 시련의 탑 점점 싫어진다. 히벨드의 열쇠. 근데 다 봐야 된다. 그냥 직선으로. 자, 이제 히벨든의 열쇠를 가졌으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좀 있으면 아홉 시겠다. 맞겠지? 최상층으로 이동합니다. 탑의 최상층이다. 맞, 맞지? 탑지. 당신에겐 루트가 존재합니다. 탑의 신은 동상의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신의 말을 듣고 선택하여 이동하여 주길 바랍니다. P. E. 집 나갔던 개가 제 발로 들어오는구나. 당신은 자신 스스로가 인간이라고 생각하나? 비록 내 힘든 전과 비해 약해졌지만 그대의 힘은 기억한다네. 물론 자기 자신은 기억 못하겠지. 인간의 탈을 쓴... 헐? 인간의 타, 탈을 썼대. 인간의 탈을 쓴 사자여. 그대에게 처벌은 오래전에 내려졌으니 이번엔 이 탑에 찾아온 이방인으로서 선택지를 주겠네. 인간의 탈로 살 방법을 알아낼 것인가, 아님 탈을 벗고 진실을 알 것인가 선택하거나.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내용만 내 몸으로 스며들어온다. 이제 어떻게 하지? 원하는 루트를 선택하세요. 진실이 궁금하다. 내가 인간이 아니라는 건가? 어차피 지겨운 인생 진실이라도 알고 죽자. 진실이고 뭐고 일단 모든 사람과 들과 살아가는 것이지. 시련의 탑. 세톰. 셋 아니 nem주 셋. 맞나? 스폰? 어! 스폰 포인트.
어, 오케이. 갑자기 헷갈렸어, 스폰이. 네임드 포인트. 까먹지 않게. 이곳은 맨 처음 파란 두건을 만난 장소이다. 진실을 알려준답시고 왜 일로 이동한 거지? 앞에 파란 두건이 있다. 말을 걸어보자. 오리지널 엔딩을 발견하셨습니다. 클리어를 축하합니다. 오리지널 엔딩. 아, 이제 끝나구나, 게임. 오리지널 엔딩. 오리지널 엔딩. 엇갈린 진실. 이동하자 신의 모습은 안 보이고 내 몸 안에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 수면제 같은 건가? 그러자 파란 두건의 말이 이번에 처분, 이번에 들리기 시작하더니 처벌은 아직 진행 중이다 라는 말을 하였다. 아까와는 다른 분위기인 듯 하나 하더니 점점 의식이 흐려진다. 기억이 조금씩 들어온다. 내가 본래 무엇인지. 그리고 눈앞에 파란 두건이 웃으며 나를 쳐다본다. 이제야 내가 만난 신이란 존재가 무엇인지 알 것 같다. 과거의 내가 원망스럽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인. 큐티. 궁금해할 만한 사항들을 넣었습니다. 그 외 질문들을 블로그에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인공이 대체 누구인가요? 주인공이 바로 X. 아, 주인공이 X였다고? 파란 두건이 M. 주인공 X가 계급짜리를 두고 파란 두건 M을 X가 M을 죽였다고. 얘, 얘, 내가? 초반에 파란 두건의 목소리가 들린 이유는 파란 두건은 몸이 없는 상태이며 주인공의 몸에 들어가 속삭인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주인공을 탑으로 이끌어냈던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받은 처벌이란 인간의 모습으로 기억을 잃은 채 살아, 살아가기입니다. 파란 두건이 꼭 탑에서 주인공이 죽인 이유는 아... 간단합니다. 몸이 없고 힘이 없는 파란 두건은 주인공을 찾기 위해 몇 년 동안 여러 사람들을 탑으로 유인했고 유일하게 탑 최상층에서 신의 동상을 움직였다는 걸 확인한 직후 파란 두건은 주, 주인공을 죽였다고? 인간은 최상층에 와도 동상은 동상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르겠다 전혀. 아무튼 오리지널 오리지널을 획득했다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자, 오리지널 엔딩을 했고 클리어를 했죠. 그러니까 파란 두건이 나중에 저를 죽였다는 얘기인가? 아, 아닌가? 아무튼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킬로 한번 합시다. 음, 내가 티피를 꼭 해야 되나? 오백사 다시 사십이 이육 이 사 육 이. 음, 내가 여기 원래 있었구나. 자, 그러면 이제 오리지널이 아닌 진실이고 뭐고 일단 모든 사람들과 살아가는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했겠죠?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또 꿈으로 되는 거겠죠? 상자 속 책을 읽어주세요. Sad ending을 발견하셨습니다. 전 당신의 놀라운 눈, 놀란 눈이 보고 싶군요. Sad ending. 어떤 내용이지? 전혀 궁금하진 않은데. Sad ending. 빨간 책, 파란 책. 마을 사람들과 살기 위해 이곳을 선택했고 난 마을을 마을로 이동하였다. 며칠이 지나도 작은 운석들이 계속 떨어지고 결국엔 큰 운석이 떨어지고 있다. 하지만 집이 부서져도 마을 사람들은 고통스럽게 죽어도 난 죽지 않고 살아있다. 그것과 동시에 등 뒤에 아픔이 시작됐다. 등이 흉기로 깊게 찔린 것 같다. 죽은 것인가 하여 고통스럽게 뒤를 돌아보지만 뒤에는 아무도 없다. 또한 난 나의 피를 보고 놀랐다. 나의 피가 빨간 것이 아닌 파란 것이었다. 그 뒤로 의식이 흐려졌다. 음, 디에스, 큐티, 아이큐에. 음, 주인공은 X고 파란 두건은 죽었고 들린 이유가 처벌은 인치자고 몸이 없고 힘이 없는 걸. 음, 난 sad ending을 플레이했군. 진짜 놀랍네요. 이렇게 열심히 플레이했는데 내용은 좀 그닥 재미는 없었네요. 왠지 모르게 재미가 없었네요. 전 재밌는 내용의 플레이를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게 없었나 보죠. 자, 그러면 이상 여기까지 총 삼 일 정도? 그러니까 몇 시간을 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몇 시간 적었지? 엄, 엄청나게 일단 시간은 많이 걸렸고요. 친구의 도움으로 조금씩 왔지만 그래도 마지막은 제가 왔는데 탈출맵이 진행 오리지널 엔딩도 약간 뭔가 식상하고 그 sad 엔딩도 약간 식상하고 해피엔딩도 찾았지만 정말 재미없었거든요. 네, 재밌는 스토리는 역시 엔딩을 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엔딩이 재미가 없어서 좀 식상했던 그런 탈출맵이었습니다. 네, 스토리가 조금만 더 탄탄하고 엔딩이 조금만 더 좋았다라면 괜찮은 탈출맵이었던데 지금은 좀 그저 그렇네요. 그럼 이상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 시련의 탑 마지막 화 엔딩을 모든 엔딩을 다 확인한 우니 마인크래프트 시련의, 시련의 탑 플레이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